하세이에서 지금 주례됐고요. 저는 박터킴입니다 디지털 덴티스트리의 이사입니다. Yes, yeah. so, 저도 여기 와서 기쁩니다. 인사 한 마디 해주시죠. 조금 이따 yes, 제 얼굴이 직접 떴으면 좋겠네요. 예. 이와 같이 강연에 참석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저는 이 같은 교육과정이 너무너무 즐겁고요. Of, uh, 여러분들과 just, 같이 이걸 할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Um, 아 now. 이제 드디어 나왔네요. So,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오늘 같이 참여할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Uh, I'm really 앰버 밀에 대해서 굉장히 좀 기대가 많아요. 전 재료 다양한 재료에 큰 팬이고, 덴티스트리 전체의 팬이기도 합니다. 매년 매년 발전하는 게 느껴져요. 저도 동의해요. 오늘 몇 가지 질문이 있어요. Are you ready to go for the question 질문 question? 받으실 준비 되셨나요? 제가 몇 가지 질문을 읽을게요. 아마 뭐 어쩌면 the the 읽으셨을지도 grade, 모르겠어요. 야웅톈에 야웅톈에서 빈 치먼. 야웅톈에 야웅톈에서 빈 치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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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는 애초에 이제 플래닝하고 세팅업을 하는데 집중을 합니다. 다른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디지털 왁섭을 하실 때템플레이이용 합니다. 요즘 제가 하고자 하는 거는. 댄스플라이 시로나 시스템의 인랩을 이용하는데 여러 가지 템플레이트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그거를 바이오크피 내에서 세업을조정 합니다. 인랩 내에서는 조금 더 빨리 할수 있는데, 이걸 사용하는 the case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근데 통상적으로는 바이오크피를 이렇게 씁니다. 소프트웨어 내 okay, so 템플레이트가 점점, 점점 okay, so 더 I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I 바이오 카피도 so 쓰기는 right. 하지만 항항쓰지지않않다다 n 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은 내가 뭘하 m 간에 e t h 카 s p 그 카탈로그는 항상 y i n g to m a 다 e this point. I'm trying to make this point. I'm trying I mean, to make this point. I'm trying to make this point. I'm trying t So b i o c o p p is a reference point to start with. Bio-copper는 몇 기주 시작하는 점이 됐는지 말씀이시네요. Yallin t h i n w h a t i s the minimum a x i a l thickness, not o c c l u s a l thickness. So what's the minimum a x i a l really thickness? Axial의 교환면이 아니고 리튬 디실리케이트의 최소 프록시멀 thickness. 그것도 좋은 And, um, 질문이네요. 이탈리아에 있는 친구들한테 배운 사실인데 환자의 기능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액셜의 두께는 뭐에 세멘테이션을 하느냐에 the 따라 달라집니다. Uh, 저는 베니어도 that, 자주 하는데 200마이크론까지 200 저는 줄입니다. Thing, crown, 가장 중요한, 크라운을 할때 제일 중요한은 펑셔널 부위에서의 어러스 클리어런스입니다. 제조사의 But the 이제 어, 권장 사항을 저는 따르는데, 풀 크라운 같은 경우는 액시얼리 이건 오늘 보신 크라운들은 0.8, 0.7 정도의 if veneers, 두께를 부여합니다. 베니어인 경우는. 0.3에서 0.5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300에서 500 마이크론 정도가 됩니다. 제 베니어의 대부분은 그 범위 내에 있습니다. 리튬 사이슬리케이트면 그 정도면 충분하더군요. 다엠버 밀은 아주 밀링이 그렇게 해서 깨끗하게 되고 아주 훌륭한 재료입니다. 그럴 때는 아주 작은 버를 써서 엑스트라 파이 밀링을 프레스블 밀링 리등 불근하는데. 그래서 치핑을 okay, so 방지하고는 excellent, excellent answer. 두께라고 생각합니다. 질문에 감사드리고 지, 답에 yeah. 너무 감사드립니다. We, yeah. 또 질문 몇개더 있습니다. 우리가 치아 삭제하기 so you 전에 said, 뭔가 기준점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이해기하고프로토타입이든 뭐가 비건 진단의 왁서이든 간에 저도 동의합니다. 프로토타입. 우리가 프로토타입이라는 것은 right? 저도 so, 동의를 하는데, 근데 상황마다 조금씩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How, how you you use the in mouth? 얼마, 프로토타입을 환자 구강 내에 얼마 so 동안 오래 쓰는 것을 제시하시나요? 저는 프로토타입을 다양한 방법으로 쓰는데 대부분의 저희 케이스들은 환자 첫 번째 비디오 보이셨죠? 감정적인 마무리를 하셨던 분그 환자는 프랩을 전혀 안 했습니다. 마갑을 그냥 치아에다 바줄 붙였고요. 거기서 감성적인 마무리를 먼저 하고자 하고요. 환자분의 커버처를더 늘릴 수가 없는 상황이면는 모를까요? 저는 세 가지 스타일을 보통 저는 to, 같은 날 마무리 so case, 끝내야 하는 끝내는 원데이로 끝내는 방법, 같은 날 끝내는 거지 시작부터 though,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방법은 하루 e d 을 하고 2 3 d 이 후에 넣는 방법입니다. 연조직 변화를 주지 않는 한은 환자분들은 한정도 그 턴어라운드 레이트면 좋아합니다. a 는풀마 t h e m 트랜지셔너 먼저 넣고 이 3주 정도 기다린 다음에 환자분들의 이제 뭐제 스케줄이나 이런 거에 영향을 받기는 하지만은 어떤 상황이든 저는 마감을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환자분의 감정적인 마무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당일날 끝날 때는 환자분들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환자분 like 답은 하루에 끝나거나, 3일에 끝내거나 3일에 끝내거나 마지막 방법은. 2~3주간 프로토타입을 쓰고 to 만약에 video, 그 right? 조금 더 조정을 필요해서 그 정도를 right. 쓴다는 and 말씀이시죠. 만약 에 연조직 멘니플레이션을 많이 하거나 I 뭐 연조직을 자르거나 뭐 레이저를 so 써서 치운 연조직을 자르거나 다양한 레이나 다이어드 레이어나 이런 연조직도 조정을 많이 하고는 하는데 연조직 힐링을 기다려야죠. 그 동안에 이제 어떤 걸 쓰냐면 여기 비디오에는 없었지만 아이비클리어라고 하는 클로렉스 이라고 하는 약인데 그게 연쇄적 힐링을 굉장히 도움을 줍니다. 그게 최종 보철물이 양착될 큰 도움을 줍니다. 제게는 결정인자가 연조직의 상태와 제 스케줄이 가장 영향을 받습니다. 최종 보청물을 세팅할 때 연조직 상태가 훌륭하기를 yeah. okay. 저는 기대합니다. The, the 연조직, 파이널 세메테션 uh, uh, 전에 연조직의, 연조직의 상태에 대해서는 okay. 저도 so 동의합니다. Way, 그게 다죠. 제가 봤을 때선생 훌륭하신, 좋은 fish fish 사람은 cry. 아니네요. 환자를 울리다니요. 그게 종종 일어나시나요? 제가 치과를 경험하는 동안에 30년간 이 미소를 바꿔주는 경험을 많이 했는데 최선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환자가 어떤 변화를 더 원하기도 하곤 하는데 우리, 우리 와이프는 상담사인데 심리학과 상담사인데 the is, do a lot of get 환자분들이 이와 같은 pride? 감정적인 클로저를 yeah. 하기 okay, so yeah, 전에 다수의 환자분들이 이와 같이 옵니다. Right? 아 부인이 정신과 okay, so 상담사시군요. 상담사 yeah. 몇 가지 더 질문이 okay? 있습니다. 준비 되셨죠? 저는 너무 즐겁네요. 제가, 제가 지금 okay, so 불행한 것은 <laughs> <건 웃음> 여러분들과 같이 있지 못한다는 점뿐이에요. 그 케이스에 대한 질문이네요. 여러분들 보여주신 거는 측절치부터 중절치부터 so 시작을 하지 않으셨는데 측절치치로 갔는데, right? 그 다음에 중절치를 하셨는데 so 저는 중절치부터 주로 시작을, it 시작을 it 합니다. Yeah. 그게 이제 센트 o 의 t h 를조정 해야 되기 때문에 저한테 자동 중요그 부분의 like vice 두께를 vice versa, 저는 prep, 먼저 like 잡는 것을 기준으로 잡는데, so 선생님과는 완전히 반대네요. To leave number and 선생님이 중절치들을 to 먼저 남겨놓고 나머지를 프랩을 하고 그쪽을 마무리를 두는 것은 일단 권장상황입니다. 저도 과거에는 중절치를 first. 먼저 했었습니다. And and really right 저는 의 창조적입니다. 그게 꼭 옳다 나쁘다는 라건 아닌데 But 그냥 제 기호적입니다. 저에게는 중절치가 like instance, 핵심적인 기준점입니다. The, the smile's be great. 미드라인만 맞출 수 있으면 uh, that, 미소 라인은 아주 좋습니다. 얘도 주연들이죠. 그래서 마 h 업을 만들 때그들은마업 레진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크라운만 빼고 말씀이시요. 그치 같은 경우는 제 프레퍼레이션의 기준점으로 저는 제프 방식에서는 그거를 기준으로 잡는 게 저는 도움이 됐습니다. 아까 말드렸듯이 한쪽을 먼저 프렙을 하고 스캔을 먼저 하고 that's a, that's a 좋은 의견이에요. 그런데 이 환자분은 이제 산부식이 워낙 심했기 때문에 모델을 점점 점점 이제 프랩을 하면서 형태를 잡아간다는 거죠. 제가 이제 중절치를 먼저 하지 않는 이유는 중절치의 캔팅을 액시스를 바꾸지 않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어쩌면 내가 만약에 그쪽에 조정이 있었으면 중절치를 먼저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지난 주에 제가 프랩 하나 했는데 그때도 중절치를 마지막에 했는데. 역시나 그의 치아 전체의 앵글을 잡아주는데 치아 중절치의 장축이 맞기만 하다면은 그게 버의 앵글레이션을 잡는데도 도움이 됩니다. 말씀드렸듯이 이게 올프 그러다의 문제는 아닙니다. 그냥 제가 요즘 just, 시도를 just 하고 있는 <laughs> 문제고, for, <laughs> 여러분들은 like 뭐 지루하실 수 있지만, 저는 어쨌든 핵심은 제가, 제가 중절치를 기준점으로 잡아놓고 하는 것을 저는 when 선호하는 when design, 것 뿐입니다. 저는 모든 옆에 치아들이 중절치의 축과 어떤 형태의 기준점을 맞춰서 하는 것을 <laughs> 저는 선호하더군 right, 그게 answer. 좋은 답인지 uh, 모르겠네요. 좋은 답입니다. Like, 저도 다음번에 전치부드를 프레할 때는 eight 중절치를 eight 두고 eight 나서 프레하는 방법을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그게 그냥 요즘 제가 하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저는 어떤 육안적으로 눈을 믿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일이 전에 이렇게 바꿔보기도 하고 더 좋은 방법을 찾곤 하고 그게 다른. 사람에게되를바1 okay. so anyway, uh, uh, 6 샴퍼 i 저도 샘플, 아, 제일 샘플, 아, 좋아합니다. 그리고 저도 yeah, 링과 중에는풋볼피 yeah. yeah. 제이 파을를 okay. 사용을 so, 합니다. Uh, 몇개 질문이 더 있습니다. 특성화시키데 직접다 하시나요? And, uh, 디자인 투 레인의 캐릭터라이제이션과 직접 이렇게 하시는 거하고의 비교는 어떠신가요? 그 시간이 And 너무 I, 많이 소모되실 you know, 것 같은데 uh, 여러분 선생님은 그와 같은 노력을 들이시는게 정말 놀랐습니다. 얼마나 걸리실지 참 궁금하기도 하네요. 그와 같이 풀면 가수의 치아를 개성을 you know, that that 특성을 줄 때는 아까 보여드린 비디오는 우리가 video 찍을 때 조금 더 시간이 오래 걸리고는 하죠. 소프트웨어 the natural features within the software to create distinct 하다 b b y features within the s e c o n d a 스를 depression. I'm honest with you, m 단한 개도 비살 보이는 게 없습니다. 그 환자의 감을 느끼고, 조금 어떤 사람은 좀 강력한 개성을 원하고, 어떤 사람은 조금 더 부드러운 걸 원하시면, 전전 지금 가르치기보다는 여전히 학생입니다. 저는 은퇴를 하는 것이 가장 두려워요. 저는 다른들에게 배우는 것이 여전히 오픈 마인드가 있습니다. 다른 케이스를 이렇게 보면서, 생님이말씀걸 보면서, 저는 이번에는 책을 펼쳐놓고 이번에는 이걸 해보겠다뭐 이러면서 저는 진료를 합니다. 제가 이 영상 찍고 있지 않을 때는 훨씬 더 빨리 진행을 합니다. 첫 번째는 어쨌든 텍스처링을 한 동안에 primary depression의 형태를 주고, 그래서 이게 서로 미드라인 쪽으로 올수록 이 반사각에 의해서 이 각도가 예쁘게 보이는 걸 원합니다. 3차적인 텍스처링인데 미세한 형태들을 이제 잡아주는데 쓰는 테크닉인데 물론 시간은 걸리는 과정입니다. 저는 어쨌든 임상이 제가 직접 사람인 걸 직접 하는 수 있는 여유를 갖고 있는 거죠. 캐드캠을 하면서 20년간 제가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가 직접 세라믹을 할수 있다는 것은 우리가 우리 기술을 증진시킬 수 있는 기회를 주게 됩니다. 우리가 이런 기술을 증진시키면서 우리의 열정을 그대로 이어갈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일에 열정을 느낍니다. 너무 기뻐. 즐겁게 찍고 이와 같이 비디오로 찍을지 않을, so 않을 때는 <laughs> 이보다는 so 조금 더 빠릅니다. 20년간 이걸 하셨으니 당연히 빠르시겠죠. 아, 존중합니다. 그와 같은 노력을 that 부여하실 that that 수 있다는 게 너무 존경스럽습니다. 저는 새로운 재료도 because 너무 좋아합니다. Every mature, every 새로운 재료는 새로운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yeah. okay, 그것을 so, uh, 새롭게 발견해 내고 하는 것을 또또즐습니다 so, 재료에 next next 대해서 언급하셨는데요. 다음 질문은 질문, have, 재료에 관한 질문입니다. Uh, you know, 수백 market, 가지 재료들이 yeah, 있는데요. Uh, o f course we have to c h 선택을 해야 되지만, okay. so uh, you showed us about the case that you use the lithium disilicate. lithium disilicate를 uh, 이용한 케이스를 보여셨는데요 앰보밀을 이용한 케이스를 보여셨는데 That case was there, yeah. Yeah, uh, how do you think the you know advantages of ambo mil compared to other materials a r why you choose the ambo mil for this case? So we are asking a b o r t t e ambo mil choice. To be honest with you, I m I'm getting acquainted with amber 아직은 익숙해지는 중입니다. 저는 지금 장점도 굉장히 I 많고 좋아하는 밀링 퀄리티가 really nice. like 아주 좋고요. 마이크로 패스파틱처럼 펼스패틱. 밀링이 uh, 됩니다. 트랜슬루센시 uh, 조절에는 조금 어려움이 아직 있어요. 아직 열처리 프로그램 프로그램에 따라서 이제 달라지는데 uh, 그 부분이 조금은 까리까리하네요. 세라믹에 대해 가장 재밌었던 게 마이크로 패스파틱을 좋아했더니. 그러고 플로레센스입니다. 리튬 다이실리케이트 같은 경우는 제가 읽어보고 본 것들을 really 기준으로 하면 로렌시스를여하는 그분이 really 이제 and teeth look vital. Now, 그게 이제 생활처럼 보이게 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to to, 있어요. To to, 다 치유되고 나뭐 적응되고 났을 때는 좋아지겠지만은 캘리포니아 살았기 때문에 W3를 원했어요. 좀 like 밝은 색이죠. 저는 조금 더 밝은, 아, light 자연스러운 light 아, 색상을 원하는데 캘리포니아, 캘리포니아 애들은 흰색 치파를 좋아하는 편입니다. 저는 자연스러운 색을 좀 선호해요. With more natural colors, 조금 더 자연스러운 색상을 이용한 really 케이스를 조금 더 써보고 싶어요. 그런데 저는 형광 재료의 형광도에 좀더 포커싱을 합니다. 앰버 밀을 보시면 은그 플로렌시스가 아주 좋다고 봅니다. 저도 여전히 <laughs> 학생이고 아직 배워가는 <laughs> 중입니다. Student learning, learning okay, so this, very old 아유, Not 늙은 a, 학생이시네요. That a, that a I'm sure you use the you use all the different materials 다양한 재료들을 쓰시고 다양한 회사들에서 나온 제품들을 쓰시는데 제 입장에서 앰버밀은 조금 밀링하기가 근데 단단하다고 느꼈거든요. 밀링 머신에 따라 좀 달라지긴 하겠지만 밀링통하기가 조금 어려웠다는 문제. 두 분님은 밀링 뭘 쓰시나요? 어떤 버사이를 well, 쓰시나요? I have 제가 다외우지를 못하겠네요. Yeah, 그거는 but 기계 이름이 저도 uh, 지금 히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은 That's 강도는 굉장히 좋은 장점이기는 하고요. 맞습 e 다 it 면에는그 is... yeah. 아, yeah, yeah, uh, uh, 강도로 인해 가지고 right? 기계 내에서 컨트롤하기가 좀 어렵다고 좀 느꼈습니다. 제가 발견한 texture in 마이크로 o p 스 a l a s p a t h y lithium, l u 이 i t e lithium, lucite, lithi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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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i t h 이 u m lithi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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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i t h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엠프레스를 수년간 썼는데 이미 뭐 90년대부터 저는 썼었는데요. 좀더 부드럽기 때문에 텍스스링할때 조금 더 다릅니다. 아직도 앵버밀에 적응하는 중인데. 예, 박은은 컷백을 많이 했었는데, 요즘 인사이저 레츠의 like 강도를 부여주면서, 이제는 미밀을 썼는데, 인사이저 그거는 비디오에 넣지는 못했지만, 인사이저의 브러시 안 쓰라밍을 주고 폴리싱을 해서 바디 쪽에다 부드럽게 폴리싱해 놓는 방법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Thank you for the questions and 질문에 감사드리고요, Thank you for the and do we have 대답에도 감사드립니다. So 두어 개 질문이 더 있네요. 마감을 right? 하고 프로토타입을 so pro 하고요. 하루, 삼일 또는 필요하면은 버컬이나 이런 것들을. 수임 스케줄에 따라 달라지기는 하기 전에 two right? 삼주 right? so, 정도 주신다고 합니다. I, I'm sorry, I didn't mean to interrupt you. I 죄송합니다, think it's l yeah. no yeah. a y e Go ahead. After that mean, you use a prototype. p r o The o t y prototype copy를 하실 side, 때 기공소를 쪽으로 there do, right? 하실 수 있는 방법이 so 몇 가지 있어요. Impression method와 scanner method를 use as a reference before y o f the final designing을 right? so 하기 전에 어떤 방법을 쓰시나요? So you're using by impression and making m o l 직접 제대로 해서 모델을 만들어서 lab에서 like d r o p b o s c a n d a t a or d r o p b o us c a n d a t r a 아니면 그냥 스캐닝을 해서 그걸 데이터로 보내 주시나요? I, I think I understand. I think that m s the best articulator. So okay. what I will do is 이게 최고의 교합기라고 생각합니다. When if I change the vertical dimension, I always change the frontal dimension of the joint can take three to eight. 조인트가 적응하는데 3에서 8개월 걸린다고 하는데, CBCT를 가지고 관절염이나 리모델링이 필요한지 필요한지 체크를 합니다. 저는 안정적이게 되기를 바라는데, 그때 트랜지셔널 보처문을 쓰시게 되는데, 저는 이제 전체 치료를 할 때는 v e r t i c a l 잃지 않으면서 일쪽 부분을 먼저 보철을 하고 이제 마무리를 하거든요. 모델을 쓰기는 하는데이 케이스는 s t 모델을 썼습니다. printed model, I the, um, a printer for that. that's really okay, so that's clear. but yeah but i don't i don't use the i don't use a lab bench To set my up. 나는 클루, 랩에다가 I, I we'll 해서 이걸 so 해주지를 않습니다. Totally 저는 스캔해서 프로그램에서 조합을 완전하게 만든다. 환자 구강에서 하고 기원소에서 이걸 뭐 저장하기 연결하시 일로까지 가고자 하는 근데, 좀 과할 수 있는데요. 플로리아 하비얼 바스케스가 하 연구들이 있는데, 교합기에서 이 교합을 거상을 시키면은 조인, 조인트를 디스이이션이는데 3D를 이용한 쇼트 트래킹을 really 하고 math. 있는데, technology 이 테크놀지가 technology so 왜 좋냐면. Jaw tracking, 3D, 3D를 이용한 좌우 트래킹을 하고 모든 게 디지털화가 돼서 so 입안에서 모든 걸 조정을 하고 it, 모형을 But 지금 만드는 이유는 피니싱을 하는 것 외에는 없다는 겁니다. 대부분, 대부분 모든 것들은 okay. 스캐닝한 okay. 데이터와 so 프로그램을 통해서 모든 걸 제작을 합니다. <laughs> 아주 훌륭한 uh, 답변이시네요. Uh, oh, 특히나 교합에서 우리가 교합을 조정해야 을 한다는 부분에 대한 명확한 답변이셨네요. 주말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어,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weekend. 너무 감사드리고요. You know, I I d n t say thank you enough to you. 너무 to 감사드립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And Dr. k l i m yeah. I have the appreciation plate. 감사패 여기 있습니다. Okay. 아이고, would you like to come over and take it? 여기 와서 받아 가시겠어요? I would like to. I'd love <laughs> to put my hand through the screen. 안내 데스크에서 받아 가고 싶지만 오케이, okay, so I'm sure the Haas will Haas send will, you. t h e CEO of the Haas 우죠 like a 대표 이사님께서 한 마디 해 주실 겁니다. through the online okay i'm sure they will send you to, through the fedex fedex로 보내 드릴 거로 믿습니다. I, hi how are you very good thank you for your Just great you. uh, lecture and uh, uh, very good answers i will i will send you this flag by courier service yeah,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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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ike that cuz I look really young in that p i c e 젊어 보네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laughs> Thank you. 감사합니다. Bye bye now. Thank you. Thanks for having me. 아, 이렇게 불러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Okay, have a great like a great weekend. Okay. Be be safe now. Yep. 여러분도 okay, 다 bye bye. 안전하게 지내세요.